예, 만석이 나오고 나니까 웃음꽃이 안 떠나는데요. <laughs>
늘 있는 일이에요.
일부러 힘 더 주시는 거 아니죠?
아니, 평소대로 하고 있어요. 평소대로.
<laughs> 전완근 힘 더 주시는 것 같은데.
아니.
<laughs>
이게 진짜 뭐 그런 게 있거든요. 저는 솔직히 다 따라했으면 좋겠어요. 저희. 한국을 좀 대표하는 하겐다즈를 만들어야겠다가 있는 거예요.
사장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. 저는 광안동에서 아이스크림 집 하고 있는 황명준, 33살 황명준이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안 그래도 제가 이전에 이제 코닝 크리머리를 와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먹었을 때 너무 맛있어서 한 번 더 이제 제가 DM으로 요청을 드렸고 되게 브랜딩도 재밌게 하셔가지고 네, 한번 요청을 드렸었는데 오늘 이 아이스크림에 대한 사장님의 이야기 그리고 이 가게에 대한 이야기를 좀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딱 궁금했던 거는 이 코닝 크리머리라는 이름이 먼저 궁금하더라고요.
코닝이라는 게 약간 2010년대 초반에 그 유튜브에서 유행하던 약간 외국인들의 장난? 프랭크라고 웃긴 비디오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 아, 그런 게 코닝이에요?
예, 예. 그 코닝이 con에 ing를 이제 붙인 건데, 이제 그게 맥드라이브 같은 거를 가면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시키잖아요.
아, 예. 네네네.
그럼 종업원이 건네줄 거 아니에요. 그럼 그거를 과자 부분을 집는 게 아니라 아이스크림을 집어서 과자부터 먹고 그거에 대한 종업원의 반응을 영상으로 담아내는 거였거든요.
음,
코닝이 뭔가 제가 봤을 때는 아이스크림을 즐기는 되게 가격하지만 재밌는 또 다른 방식처럼 보이는 거예요. 왜 굳이 아이스크림부터 먹어야 돼?
음,
과자부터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?
음,
이제 그게 이제 콘에다가 ing를 붙인 거잖아요.
음, 음,
현재 진행형을 붙인 거잖아요. 좀 뭔가 아이스크림의 현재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.
음,
현대적으로 뭔가 얘기하는 브랜드들 같은 브랜딩이 돼 있는 가게가 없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가지고 나는 그러면은 아이스크림의 현재에 대해서 얘기하는 브랜드라는 뜻의 콘과 ing를 섞은 것도 의미가 너무 좋아가지고 <laughs> 이제 creamery라는 것도 저는 젤라또뿐만 아니라 아이스크림을 무조건 하고 싶었어가지고, 그래서 그러면 보통 아이스크림 집을 미국에서는 아이스크림 샵, 뭐 소프트 서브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부르거든요.
음. 와, 이름 좀 멋있는데요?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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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 중에 creamery라는 용어가 있는 거예요. 베이커리, roastery 이런 것처럼 크림과 관련된 제품을 직접 만드는 곳을 creamery라고 하거든요.
음, 음, 음,
브랜딩이 잘 된 단어로 표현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
음, 근데 그거를 이제 아이스크림 가게로 많이 붙이는 건 없었는데 우리나라에서 많이 했구나.
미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써요. 우리나라에서 아예 쓰는 곳이 거의 없었던 거죠.
맞죠?
네. 이제 누군가는 해야 되잖아요. <laughs> 약간 아이스크림이, 예.
그냥 그게 부산에서 하게 너무 뿌듯해요. <laughs> 그럼 이 아이스크림과 함께 했던 지금 시기가 어느 정도 되셨어요?
저는 뭐 알바한 것까지 따지면은 알바는 2018년에 젤라띠에서 했었고, 이제 지금까지 하면은 이제 6년 정도 되는 거예요.
네, 다 합치면 한 6년, 6, 7년? 와,
그리고 20년에 창업하고, 네, 지금 24년까지 하고.
네. 아, 쭉 달려오신 거네요.
예.
아이스크림을 쭉 하다가 보면 한 3, 4년 전만 해도 되게 커피, 빵 엄청 유행했었잖아요.
예. 네, 그쵸. 네, 그쵸.
근데 그런 거에 대한 유혹은 없었어요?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닌가?
아, 네.
이런 생각은 안 하셨어요?
아, 왜냐면 제가 지베젤라 할 때 생각보다 좀 잘 됐거든요.
어,
그러니까 지베젤라라는 뜻이 이제 집에서 먹는 젤라또라는 뜻이거든요.
음, 네. 아,
근데 제가 20년도에 시작했잖아요.
네.
그때가 이제 코로나 할 때였어요.
그렇네요.
프리미엄 아이스크림을 이제 집에서도 이제 배달 사업이 뜨고 있고, 막 비싼 아이스크림, 막 그 끌레도르 뭐 이런 거에 대한 소비가 막 엄청 늘고 있으니까 프리미엄 아이스크림에 대한 수요도 있고 배달 시장도 커지고 있으니까 그럼 저는 배달로 즐기는 프리미엄 아이스크림 해가지고 집에서 먹는 젤라또 이래가지고 이제 집에 젤라를 한 거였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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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배달 젤라또를 하고 싶은데 그럼 입지를 어디로 할 것이냐를 고민을 하다가 용의 꼬리가 되자.
음, 음,
아무리 저 산 등성이에 있어도 일단 점포 들어가자.
음, 음,
거기 월세가 엄청 쌌던 거예요. 그래서 저는 한 5평짜리, 6평짜리에 들어갔거든요. 막 버티는 게 그렇게 어렵지도 않았고, 심지어 이제 나라에서 지원금도 나오고 배달은 너무 잘 되고 막 이러니까 사실 뭐 다른 데로 <laughs> 넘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 <laughs> 예.
음, 음, 너무 잘 됐다 보니까. <laughs> 이런 거 이어서 생각날 만한 성과나 아니면, 네.
그런 게 없었어요. 예. 성과? 성과? 근데 그게 사실 근데 지베젤라가 장사는 잘 됐지 막 브랜드적으로 인지도가 높았던 가게는 아니었었어가지고 그거를 찾기 위해서 코닝을, 내가 돈을 잘 벌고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그러면 이제 지베젤라라는 걸로 아이스크림 시장을 대충 경험을 해봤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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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냥 뭐 대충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겠고 아이스크림의 성장성이 어느 정도인지도 대충 알 것 같고 이러니까 넥스트 스텝을 가야 되잖아요.
음,
저는 이거를 그냥 장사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한국을 좀 대표하는 하겐다즈를 만들어야겠다가 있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극단으로 갔을 때 10년, 20년 해먹었다고 쳤을 때 그러면 그때 그 모습이 뭐가 돼 있을래? 라고 생각해보니까 베스킨 말고는 아이스크림 브랜드가 없는 거예요.
음, 음,
뭐 나뚜루 뭐 있지만 하겐다즈 이런 거 있지만 다 외국 브랜드들이거나 아니면 뭐 이제 라이센스만 가져온 브랜드들이거나 이런 거란 말이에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로컬로 정말 뭐 모모스 이런 것처럼 정말 멋있는 아이스크림 브랜드를 하는 게 내 10년, 20년 뒤의 모습이 아닐까?
음, 음,
그런 걸 생각했을 때 지베젤라는 브랜딩적으로 너무 처음 시작하는 가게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거예요.
음, 음, 음.
코닝을 왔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지금 홀에서 코닝 크리머리처럼 넓히고 싶은 분들도 많이 계실 거잖아요.
네. 네. 네.
네.
아, 테이크아웃을 하다, 뭐 아니면 작게 매장을 하다가, 예.
네네네. 그렇죠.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 추천을 하시는 겁니까?
그 매장이 뭘 지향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은데, 저는 만약에 아까처럼 뭐 매출 지향적이다 그러면 저는 솔직히 홀 넓히는 거 진짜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.
음, 음. 아, 오로지 매출만 본다면, 네.
예, 매출만 본다면. 근데 내가 이 매장을 통해서 뭐 예를 들어서 카페 같은 경우에도 내가 매출이 목적인 가게들은 어쩔 수 없이 뭐 컴포즈, 뭐 10%처럼 테이크아웃 가져가는 게 무조건 당연한 거거든요.
음,
왜냐면 프랜차이즈 업주들은 매출이 제일 첫 번째니까.
음,
매장뿐만 아니라 어떠한 뭐 원두를 판다든지 뭐 아니면 뭐 드립백을 판다든지 확장성을 원하신다면은 그때부터는 브랜드 경험이 더 우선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.
음, 음, 음. 아, 그러니까 어떤 목적이 있는지가 중요하네요.
예.
그러면 이거 말고 또 체인으로 계속 만들어 가실 건가요?
저는 제 지금 2호점을 생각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
아, 하고 계세요?
예, 그거는 이제 무조건 소프트 아이스크림.
왜 소프트 아이스크림인가요?
거죠. 소프트 아이스크림 지금 이미 서울 쪽에서는 좀 약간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요.
아, 그게 좀 핫한 카테고리인가 보네요.
예, 예. 왜냐면은 젤라또는 아시다시피 이게 만드는 과정도 너무 복잡하고 경험에 좀 더 맛과 약간 이런 거에 치중돼 있다면 소프트 아이스크림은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거든요. 그냥 짜서 그냥 가볍게 먹고 탁 나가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으로서 보여줄 수 있는 브랜딩, 경험 뭐 이런 것들은 여기로 집중을 하고 아이스크림으로 즐길 수 있는 캐주얼함이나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매출적인 부분은 소프트 아이스크림으로 풀어내고 싶은 거죠.
네. 아, 소프트.
네.
저 참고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근데 솔직히 이거 보고 따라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뭐 자신감 있게 하시는 거잖아요, 사실.
네. 네. 저는 이게 진짜 그런 게 있거든요.
네.
저는 솔직히 다 따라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솔직히 open source mind거든요. 그래야 시장이 커지고 그 안에서 또 살아남을 사람은 살아남고 그래야 소비자들도 좀 더 고퀄리티의 well branding된 그런 것들을 소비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 옆 가게에 저처럼 똑같이 하는 가게 차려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그런 게 없어요.
똑같이 차려도 돼요?
네, 똑같이 차려도 돼요.
<laughs> 여기 건너편에.
코닝 말고 뭐 컵잉 이렇게 차리셔도 <laughs> 네, 링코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, 진짜.
<laughs> 네. <laughs> 링코 뭐 이런 거 해가지고. <laughs> 아.
네. 왜냐면 커피야 뭐 과포화 됐다 뭐 이런 얘기 하지만은 아이스크림은 아직 한참 멀었거든요. 저 의정부 부대찌개 골목처럼 아이스크림 골목 같은 거 좀 생겼으면 좋겠고 커피 골목 있잖아요. 근데 아예 없단 말이에요.
진짜 아이스크림에 진심이시네요.
네.
저희가 이제 야외에 나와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코닝 크리머리 외관에 야외에서도 먹을 수 있는 자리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쪽 자리에 사장님 원하셔가지고 <laughs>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지금까지 아이스크림 시장이나 뭐 성장성 이런 얘기를 쭉 해왔잖아요.
네.
사실 사장님도 되게 힘드신 시기나 뭔가 어려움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네.
네. 그런 부분 있으셨을까요?
일단 작년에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경기적으로 그냥 물리적으로 그냥 네, 금리가 갑자기 미친 듯이 오르면서
작년에. 소비도 줄고.
저만 힘든 게 아니야. 근데 사실 그때는 좀 다 힘들었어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특히나 이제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 계절성을 좀 극단적으로 뛰다 보니까 좀 그나마 그걸 상쇄하기 위해서 이제 홀 영업을 좀 넓게 커피도 하고 브라우니도 하고 뭐 이런 것도 있긴 한데 계절성이 저희한테는 가장 큰 모든 아이스크림 브랜드들이 그렇겠지만 제일 큰 숙제. 스마트 스토어나 뭐 쿠팡이나 뭐 이런 걸로 좀 찾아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런 거에서 좀 어려움이 오는 것 같아요. 아직 꿈은 큰데 경험이 많이 없으니까 방법도 잘 모르고 다 부딪혀야 되고 커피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렇게 잘 하고 있는 선례들이 사실 너무 많아요. 아이스크림은 선배님이 없어요. <laughs> 네, 롤모델처럼 와 이렇게 해서 스마트 스토어까지 하고 짱짱하게 하는 뭐 개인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네.
약간 롤모델처럼. <laughs>
와 나도 저렇게 하면 나도 이제 저 정도까지 성장할 수 있겠구나가 다 안 보여요, 제 눈에서는. 그래서 제가 다 해봐야 되는 거죠.
그게 좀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, 예, 예,
많이 불안하고. 그러면 그렇게 이제 두려움이 있다 보니까 어쨌든 계속 좀 이겨내려고 하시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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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좀 본인만의 방법이 있으신가요?
그나마 좀 멘탈이 빨리 깨지고 빨리 붙는, 예, 회복, 예, 예, 붙는 편이어서 괜찮은데 약간 그런 건 좀 있죠.
아, 회복 탄력성이 좋으시구나. 음.
내가 만약에 성공한다면 내가 1세대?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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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 좀 두근거리게 만들죠. 그래도 뭐 아이스크림계 그래도 한 업계에 한 줄을 그었다. 아, 이런 거에 대한 약간 설레임으로 어떻게든 좀 이겨보려고 하는 거.
<laughs> 아. 예, 만석이 나오고 나니까 웃음꽃이 안 떠나는데요.
늘 있는 일이에요.
<laughs> 사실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아이스크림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면 좋겠다라고 하셨고 좀 붐이 됐으면 좋겠다 하셨는데 그럼 꿈꾸는 사람들이 좀 그런 게 궁금할 것 같아요.
예, 네네.
뭔가 사업의 수완이 어느 정도 되는지 영업, 네네네.
아, 수익 구조나,
혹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?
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향점이 어떠냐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형태의 젤라또 가게는 사실 평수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설비가 많이 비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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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설비가 진짜 비싸요.
음.
못해도 1억은 일단 장비에만.
<gasps> 1억이요? 아, 진짜요?
그러니까 내가 매출을 한 달에 1,500에서 그래도 2,000 정도는 내야 뭐 사람 쓰고 뭐 하고 있을 때 내가 한 400에서 한 500 정도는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장비에는 1억을 정도는 써야 그 회전율을 감당을 할 수 있거든요. 장비만 좀 쓸 줄 알면 나머지는 그냥 과일 손질하고 뭐 이런, 그냥 배합하고 뭐 이 정도라서, 예, 기계가 좀 잘 돼 있는 편이라, 예.
음. 음. 그러면 이게 배우고 이런 거는 금방금방 배울 수 있는 거예요?
예, 배우는 것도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아요. 대부분 다 장비로 하는 것들이라, 예.
음.
근데 접근성은 되게 좋아요. 만약에 시도하고 싶은 분이 있으시면 저는 사실 나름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주변 부산에 사실 그렇게 브랜딩이 잘 된 아이스크림 가게가 저 기준에서는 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도 생각보다 매출이 잘 나와요.
음. 음.
찾아오는 아이템은 아니지만 눈에 보였을 때 폭력성?
음. 음.
이 아이스크림은 진짜 확실히 좀 강한 것 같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뭐 유동인구가 많은 데 쪽에 그래도 진짜 작게 아이스크림집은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면은 작게 딱 들어가가지고 돈을 못 버는 데는 사실 잘 못 봤어요.
음. 음.
그래서 그리고 배달도 꽤 잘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고, 그건 뭐 입지를 잘 따져봐야겠지만, 예.
그 매출의 규모에 대해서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저는 말씀드려도 그 inspiration이 안 될 것 같아서 <laughs> 저는 업태가 좀 많이 다르다 보니까 저는 홀 매장 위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알고 계신 뭐 업체 이름을 밝힐 수 없지만은 연 2억 정도 버시는 분도 매출이 테이크아웃만 해가지고, 예.
아, 음. 아, 테이크아웃으로요? 연 2억이요? 와, 그 솔직히 근데 그 영업이익은 몇 퍼센트 정도 되나요, 솔직히?
아이스크림은 자기가 다 만들다 보니까 근데 다른 아이템에 비해서 뭐 생크림이라든지 유제품이 좀 비싼 편이라서 한국이 그래도 못해도 40%?
응, 음. 와, 40%면 크네요.
근데 세금 다 떼면은 뭐 한 30% 정도? 뭐 부가세, 종소세, 예, 예.
30%도 크다, 근데. 앞으로 저희 이제 채널의 공식적인 부분일 것 같은데 이제 가게 홍보 8초 시간이 있거든요.
네, 네.
마지막. 네.
네.
딱 사장님이 하시고 싶은 홍보 하시면 됩니다. 8초.
좀 더 아이스크림을 문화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가게가 됐으면 좋겠다. 네, 그게 제 바람입니다. 네.